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아프리카TV 시청자 여러분. 매주 수요일 여러분과 조금 끔찍하고 특이한 이야기를 전달하는 오컬트 스토리의 김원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진행하게 될 이야기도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조금 끔찍한 내용입니다. 제목 자체를 보시면 말없는 연쇄살인마라고 지금 잡아놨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코드라고 해서 제가 어떤 일련의 숫자를 적어왔습니다. 연쇄살인마 중에 가장 어쩌면 방심을 하고 있었던 연쇄살인마이기도 하고요. 이 계기로 해서 연쇄살인마들의 수법도 많이 바뀌기도 했습니다. 말이 없는 연쇄살인마, 미국에 나타난 최악의 연쇄살인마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여러분과 하고자 합니다. 실제 딥웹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남자, 이 범인, 그는 정말 대단하고 뛰어난 살인마였지만 딥웹을 제대로 활용하지를 못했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과거에 여러분에게 딥웹 사이트에 들어가서 특정 사이트 한 군데를 들어가 보면 뭔가 살인마들에 대한 심리나 살인마들이 어떻게 범행을 저질렀는지를 분석해 놓는, 그리고 누군가가 사람들끼리 찬양하고 존경하는 그런 내용들이 같이 적혀 있었는데요. 이 내용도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 안에서 평가는 가장 높지만 그렇지만 제대로 쓸 수 없었던, 쓰지 못했기 때문에 체포가 된 그런 남자라고 이야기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과 오늘 이야기하게 될 이 사람은 2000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2000년 세인트루이스에서는 좀 이상한 일들이 발생되기 시작합니다. 매춘업을 하는 여성들이 갑자기 사라지고 있었던 겁니다. 흡사 대한민국으로 요 근래로 따지면 유영철 사건 이런 것과 되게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되게 짧은 시간 사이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사라지기 시작을 했던 거고, 그리고 더더군다나 어떠한 증거물 그리고 시신이 발견된 것도 없었던 겁니다. 그러다가 2000년대부터 쭉 진행되고 약 20명 이상이 실종되어 있는 상태에서 2001년 5월 15일이었습니다. 시신이 발견됩니다. 2000년 5월 15일 이름 테레스 윌슨이라는 나이 36세의 한 여성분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웨스트 엘튼에서 발견이 됐는데요. 이 시신이 발견되고 나서 그런 좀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이 사람도 직업이 매춘 쪽, 그동안 연쇄적으로 실종되고 사라졌던 사람 중에 한 명.
야, 그렇다면 이거 조금 생각을 해보고 범죄자의 심리를 조금 프로파일링을 해보자 라고 모든 판단이 바뀝니다. 세인트루이스 경찰청에서 움직인 게 아니라 이제 FBI까지 붙었던 거죠. FBI는 무언가 매춘 여성만을 만약에 살인을 하는 연쇄살인마가 맞다면 이라는 전제를 깝니다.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는 거죠. 여성에 대해서 매춘업을 해서 그거에 대해 뭔가 모욕감을 주기 위한 행동으로는 끔찍한 일을 저지른 것 같다. 그러면 역으로 한번 얘를 잡아보자. 이 심리를 이용하자라는 취지로 바뀌게 됐던 겁니다. 2001년 5월 19일입니다. 빌 스미스라고 부르는 한 기자가 고속도로 67번 길가에서 살해되고 그리고 버려진 매춘 여성 테레사 윌슨에 대한 기사를 쓰게 되는데 이게 그냥 쓴 게 아닙니다. FBI와 공조로 썼는데요. 이 사람을 되게 불쌍한 딸, 그리고 인간성에 대한 게 가장 열심히 살려고 했는데 집이 좀 돈이 없어서 힘들어서 이런 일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리고 그 어머니에 대한 인터뷰도 넣으면서 되게 사랑을 이야기하는 그런 기사를 전국적으로 보도를 하게 됩니다. 기다렸던 겁니다. 만약에 얘가 정말 사이코틱한 연쇄살인마가 한 명이 맞다면 이거에 어떻게든 반응을 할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이 반응이 이상하게 옵니다. 2001년 5월 21일입니다. 딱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틀 뒤입니다. 빌 스미스가 한 통의 편지를 받게 되는데요. 이런 편지였습니다. 편지에는 두 가지가 들어있었습니다. 편지의 내용 하나, 그리고 이상한 지도 하나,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적혀 있었냐면 테레사 윌슨에 관한 좋은 내용이라는 게 제목이었습니다. 그리고 내용을 봤더니 테레사 윌슨이 왜 너희는 인간적이고 좋은 여성이라고 생각하느냐, 그거에 대한 비판적인 의견들을 약간 돌려서 말하듯이 그런 글들이 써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내가 너희에게 지도 한 장을 동봉했다. 그리고 그 다음 말이 좀 충격적입니다. 내가 테레사 윌슨을 죽인 사람인데 그 테레사 윌슨을 죽인 걸 증명하기 위해서 내가 17번째 희생자에 대한 이야기를 적어주겠다. 다음 지도를 확인해라 라고 써놓은 겁니다. 그리고 그 뒤에 펼쳐져 있는 지도를 확인해 봤는데 그 지도에 어떤 X자라고 표시되어 있는 위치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위치가 바로 테레사 윌슨이 이제 발견된 장소였습니다. 외부의 사람들은 몰랐거든요. 정확한 위치를. 경찰청 내부가 아닌 이상. 근데 그 위치를 정확하게 표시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17번째라고 표시한 약 50야드 떨어진 곳에 또 X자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걸 가서 확인해봐라 라는 얘기였던 겁니다. 이 이야기에 대해서 이제 분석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진짠지 아닌지 처음부터 확인이 안 됐고, 일단 5월 21일에 도착은 했지만 처음에는 그냥 뭔가 이상한 글인 줄 알고, 제목 자체가 테레사 윌슨에 관한 좋은 이야기라고 적혀 있으니까 신경을 안 썼던 거죠. 그러다 우연히 펼쳐보고 수사에 들어가게 된 겁니다. 4일이 지난 5월 25일입니다. 세인트 카운티 보안관 부서와 FBI는 이 지도에 대한 걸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고, 이 지도를 따라서 확인을 해본 결과 MKT 철도 트랙을 따라서 웨스트알톤 67번 고속도로와 찰스 스트리트 교차로의 지점에 위치한 X 표시를 확인하게 됩니다. 당시 여기에 직접 나가셨던 조사관의 말을 그대로 인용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날은 굉장히 양지바른 햇볕이 잘 드는 아침이었다. 그리고 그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되었고, 나를 포함한 각 지역의 수사관들은 각자 세션을 나눠서 이제 특정 지역을 수색하기 시작을 했다. 내가 잔디밭길을 걸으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뭐가 있는지를 찾아보고 있는데 내 눈에 아주 커다란 버섯이 하나 보였다. 그래서 그 버섯이 보여서 뭔가에서 자세히 보기 위해 그쪽으로 가까이 갔을 때 내 눈에 보인 건 다른 거였다. 버섯인 줄 알았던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실제로 보였던 건 인간의 두개골입니다. 이미 백골화가 다 진행되어 버린 인간의 두개골을 확인하게 된 겁니다. 너무 놀랐다. 그리고 일단 나는 수사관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1번이라는 표시, 머리가 있다라는 표시를 내린 뒤 모든 수사관들에게 얘기를 하고 이 근처, 이 주변에, 왜냐면 머리 말고 다른 것도 있어야 하니까 이 부분을 수색하기 시작을 했다. 근데 이 근처에서 발견된 건 너무 끔찍한 광경이었습니다. 시신이 발견이 됐던 겁니다. 인간의 몸, 그리고 팔다리뼈, 몸통, 전부 다 분리되어 있는 상태로 확인이 됐던 겁니다. 이 중심으로 반경의 몇 야드 사이에 계속해서 뼈들이 확인됐던 거죠. 그리고 애초에 여러분이 보신 이 몸통뼈는 이렇게 발견되지는 않았었습니다. 애초에 발견했던 몸통뼈는 점퍼를 입고 있었습니다. 약간 위에 겉옷 같은 걸 입고 있었고 그 안에서 뼈가 그대로 나오게 된 건데 그 점퍼는 누가 봐도 여자 옷이었습니다.
이 일은 심상치 않은 일입니다. 분명히 연쇄살인 사건 같다라고 FBI가 판단을 해서 약간 심리적으로 그 범인을 자극을 해봤는데 그 범인은 아무렇지 않게 그거를 메일로 보냈던 겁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자기의 자필로 보내지 않았고 컴퓨터 같은 걸로 다 써서 프린트해서 보낸 거고 어떠한 지문, 어떠한 DNA, 어떤 것도 검출이 되질 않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다시피 악마의 표시까지 넣어서 마치 자기가 모든 걸 너희들이 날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 난 이걸 지금 다 인쇄해서 보내는데 마치 농락하듯이 그렇게 자신의 위상을 보여주기 위해서 보낸 겁니다. 되게 답답한 문제입니다. DNA도 없는 상태, 지문도 없는 상태, 이걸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잡을 수 있는 방법 자체가 없었습니다. 근데 운명의 장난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FBI 요원 한 명이 여기서 생각을 하나 바꿨던 겁니다. 지도 한번 줘보세요. 당시 FBI 요원이었던 멜라니 히메네즈라는 요원이었는데 잠깐 그 지도를 보다가 얼핏 꽂힌 게 하나 있었던 겁니다. 그 지도를 자세히 보니까 지도가 expedia.com 있죠? 거기서 지도를 다운받아서 표시를 하고 그리고 그걸 보냈다라는 티가 난 겁니다. expedia.com. 아, 지도가 여기 거구나. 어떤 문제였냐면 당시 이 범인은 자기가 인터넷 추적을 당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걸 아예 모르고 있었던 겁니다. 자기가 expedia.com에서 그냥 지도를 다운받고 거기다 X 표시를 해서 보내면 어떻게 수색이 된다라는 걸 아예 몰랐던 거죠. 전자 개인정보보호센터인 PDS의 데이비드 소벨이라는 사람이 이 부분으로 이야기를 하나 해줍니다. 시청자들이 웹서핑을 하면서 지도를 다운받게 될 때 방문자의 궤적이 남게 되고 IP를 누가 다운받았다는 게 기록이 남는데, 우리가 뭐 다른 이름으로 저장 이런 식으로 할 때 말이죠. 그 기록들이 남는데 그걸 사람들은 모르고 있다라는 얘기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경찰에게 얘기를 합니다. FBI는 시간적인 부분을 준 거죠. 이 시간을 다운받을 수 있는 시간 자체를 메일이 온 시점을 기반으로 해서 19일 날 보도가 나갔고 21일 날 왔으니까 19일에서 21일 사이에 expedia.com 들어와서 이 특정 지역의 지도를 다운받은 IP를 알려달라라고 요구를 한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익스피디아는 5월 30일 레이몬드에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자사입니다. 그 지도를 통해서 정보를 공유하겠다, 알겠다라고 확정 판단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약 4일 정도의 시간이 걸리게 되고 6월 3일이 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답변이 옵니다. 단 한 대의 컴퓨터에서 그 지도를 다운받았다. 딱 한 군데 나왔습니다.
당시 5월 19일부터 21일 사이에 미주리 서알톤, 웨스트 알톤 지역에 있는 지역을 계속해서 뭐가 다운을 받고 들어와서 그냥 본 사람 말고 지도까지 가져간 사람들이 누가 있을까를 찾아본 결과 정확한 일치로 한 명을 찾아냈던 거죠. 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름을 제공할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주는 코드 번호만 부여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바로 65.227.106.78 IP 주소입니다. 인터넷 프로토콜 주소, 변동 IP만 제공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겁니다. 이 IP 번호를 번역하기 위해서 당시 FBI가 인터넷 서버 접속 고객 관리하는 world.com이라는 데를 가서 거기에 임시 IP를 당시에 누구한테 이걸 부여한 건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6월 4일 유넷이라고 부르는 데서는 이게 누군지를 알았다라고 최종적으로 통보를 해주게 됩니다. 그 사람 이름 모리스 트로이 트래비스라는 남자입니다. 바로 이 남자입니다. 1965년 10월 25일생으로요. 웨이터 일을 하고 있는 남자였습니다. 즉, 어떻게 보면 매춘과 관련되어 있는 쪽에서 일을 하고 있는 남자였습니다. 하지만 이거 하나 가지고 이 사람을 체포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IP라는 부분이 어떻게 보면 변동이 될 수도 있고 또 하나의 문제가 사실 있었습니다. 바탕화면을 그 지도의 부분을 캡처를 따버린 거면 어떡하지에 대한 문제죠. 지도를 그냥 다운받는 게 아니라 우리가 프린트 스크린 같은 걸 하듯이 지도 자체에 있는 모습을 프린트를 따서 한 거면 IP가 안 뜰 거니까 그런 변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특정 범인이라고 설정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일단 DNA가 나온 것도 아니고 어떤 것도 확인할 수 있는 점이 몇 개 없었거든요. 이제 이 트래비스를 더 조사해 볼 게 남았던 겁니다. 6월 7일 검찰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일단 IP가 떴기 때문에 이 사람일 확률이 높다라는 부분으로, 그리고 그동안에 나왔던 다른 증거 자료가 없지만 충분히 조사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그거 하나로 수색영장 및 검거, 체포할 수 있는 영장을 발부를 받습니다. 물론 용의자죠. 그리고 처음에는 체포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증거 하나만 가지고 이 사람을 어떻게 체포해 라고 판단이 됐었는데 체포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마약사범입니다. 마약을 자주 했기 때문에 연방법원에서는 두 건의 마약 혐의를 가지고 일단 검거를 먼저 시킵니다. 검거하고 집을 그걸로 수색을 하겠다. 물론 목적이 그게 아니었던 거죠. 마약은 하나의 틀이었던 거고 그 안에 있는 다른 걸 찾고 싶었던 겁니다. 경찰이 추측했던 건 아무리 못해도 10명 이상을 죽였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했거든요.
6월 7일 24시간 정도를 트래비스를 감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집에 있는 걸 확인하고 그 자리에서 체포를 하게 되었죠. 잡힌 당시 트래비스는 자신의 죄를 시인하지 않았습니다. 난 잘못한 거 없는데요? 라고 얘기하면서 왜 그러세요? 라고 그냥 끌려 들어간 거죠. 물론 끌려 들어간 혐의는 마약 혐의였습니다. 지금 그게 목적이 아니고 바로 이 트래비스가 사는 집이 중요했던 거죠. 이 집에 대한 수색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지금부터 이야기가 조금 잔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만 양해를 부탁드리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집안에 들어가서 첫 번째 눈에 보이는 환경들부터 보게 됩니다. 집안에 많은 비닐들이 있었습니다. 즉, 그냥 사람을 살해한 건 아니었던 거죠. 피가 튀기니까 루미놀 반응에 대한 걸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집에 있는 지하실 부분으로 내려갔을 때 그 지하실에선 TV 및 뭔가 이상한 작업 환경 같은 모습이 보였습니다. 물론 루미놀 반응도 또 확인이 안 됐습니다. 이게 별게 아닌가? 라고 생각하고 있을 때쯤 이 지하실 옆 한 데스크에 비디오가 두 개가 보이게 됩니다. 이게 뭐지 하고 수사관들은 여기서 그 비디오를 틀었는데 그 비디오에는 이런 영상들이 재생됩니다. 본의 아니게 일부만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도 ABC에서 풀 버전을 받기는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 보여드릴 수 없는 상황이라 이 정도가 있다 정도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명입니다. 두 명의 여성과 관련되어 있는 이런 영상이 촬영이 된 겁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뭔가 가학행위 그리고 되게 끔찍하게 살해하는 행위에 대한 것들이 영상으로 다 녹화가 돼 있었는데 경찰이 거기서 깜짝 놀랄 만한 일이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나와 있는 사람이 이 사람이다라고 판단할 수는 없거든요. 당시 과학수사를 통해서 발견된 유골에 대해 마킹을 하나씩 하고 이 사람의 얼굴 복원 작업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복원 작업을 해본 결과 얼굴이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더 소스라치게 놀란 이유는 여러분들 방금 보셨던 그 영상의 주인공의 얼굴이 바로 이 얼굴이었기 때문입니다. 즉, 지금 현재 자기가 죽였다라고 얘기해서 표시해놓고 17번째라고 적어놓은 이 분은 이렇게 사망을 한 겁니다.
살해를 하는 내용도 굉장히 끔찍하게 살해를 합니다. 마치 snuff film을 찍듯이 과거에 딥웹에 올라가는 snuff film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적도 한번 있었습니다. 인간이 죽어가는 과정을 굉장히 끔찍하게 가학행위로서 찍는 부분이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한 내용들을 전부 다 찍어놨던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비디오 두 개가 발견됐고 그 전 것도 확인이 됩니다. 또 다른 피해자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의 물품들도 확인이 됩니다. 비디오 영상 자료는 두 개밖에 없지만 그 안에서 발견된 물건 같은 경우는 다른 피해자들의 물건이었습니다. 이렇게 범인에 대한 부분을 하나씩 매치를 시켜갑니다. 그리고 또 다른 시체가 발견됩니다. 백골화가 진행되지 않은 또 한 명의 흑인 여성 시신이었습니다. 이 시신은 사망한 지 얼마 안 된 것처럼 보이는 상태였습니다. 체포되기 전이라고 판단을 했던 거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모든 증거 자료를 모은 뒤 이 살인은 전부 트래비스가 저지른 것이 맞다라고 판단을 하고 인터넷 검색 기록까지 전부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인터넷 검색 기록 내에서도 자신의 사람을 죽인 일지와 비슷한 내용들이 적히게 되는데 지금부터 그거를 하나씩 읽어드리겠습니다. 2007년 7월 31일 마리 쉴드 61세. 내가 아마 시신을 유기한 곳이라고 생각되는 곳은 세인트루이스 동쪽이다. 그리고 그곳에서 시신이 발견됐습니다. 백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닙니다. 2000년 11월 29일부터 2001년 3월 9일까지 마약 소지 혐의로 투옥됐었거든요. 그 사이에는 이런 살인범죄가 없었습니다. 2001년 4월 1일 34세 그린 웨이드라는 여성의 시체가 워싱턴 공원에서 발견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비디오 두 번째 주인공이었습니다. 골격 복원 결과 같은 사람이었죠. 2001년 4월 4일 44세 여성이 세인트루이스 또 동쪽에서 또 발견됩니다. 2001년 5월 15일 테레사 윌슨, 아까 말씀드렸던 웨스트 헬튼 지역에서 발견됐고요. 2001년 5월 23일 베티 제임스 나이 46세 세인트루이스에서 발견됩니다. 2001년 그리고 그 이후 6월 29일입니다. 베로나 톰슨이라는 36세 여성이 테레사 윌슨이 사망한 곳에서 16피트 떨어진 곳에서 발견됐던 겁니다.
2000년 8월 25일 세인트루이스에서 50세 이본 크루스 시신이 또 발견됐고 10월 8일 브렌다라고 부르는 사람이 세인트루이스에서 발견이 됩니다. 2002년 12월 30일 미확인 여성이 또다시 발견이 됐던 거죠. 여기는 모든 사람들이 다 사망한 상태로 확인이 됐던 겁니다. 결국 2002년 6월 7일 체포가 된 사람이 들어가서 기소 생활을 했었어야 되는 거죠. 근데요, 좀 무서운 게 하나 있었습니다. 당시 자신의 죄에 대해서 절대로 시인하지 않았고 자기는 그런 거 모른다. 그냥 악마가 시킨 것 같다. 나는 이거 알 수 없는 내용이다. 난 되게 억울하다라고 트래비스는 계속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요, 감옥에 들어간 지 딱 3일이 지났습니다. 날짜는 6월 10일. 트래비스가 사망했습니다. 자기 스스로가 목을 메어서 구치소 안, 교도소 안에서 사망한 채 발견이 됩니다. 당장 이 이후에 수사를 시작해야 되는 경찰로선 용의자가 사망한 상태가 돼버렸던 거죠. 물론 기소는 했습니다. 두 명의 살인 혐의에 대해서 명확하기 때문에 그 두 명의 살인 혐의로 기소는 하긴 했지만, 그리고 그에 의해서 당연히 유죄 판결이 나긴 했지만 문제는 나머지에 대한 인원입니다. 2018년 현재까지 경찰이 추정하고 있는 인원, 경찰은 총 10명, 주변 지인들과 사라진 사람들의 총합을 합치면 약 30명 가까이가 됩니다. 하지만 본인이 분명 17번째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17번째라고 얘기했으면 정말 17번째가 끝일까요? 아니면 그 뒤에 더 있는데 그 백골의 시신을 얘기하기 위해 17번째가 백골이다 라고 얘기한 걸까요? 이 이후에도 백골의 시신들이 나왔지만 트래비스와 연관점을 잡는 것도 조금 힘들었습니다. 말없는 연쇄살인마, 그리고 딥웹에서 평가하길 딥웹을 이용하지 않고 인터넷을 잘못 사용해서 잡힌 연쇄살인마, 그거에 대한 책임감으로 자살을 선택한 것 같다라고 평가받고 있는 살인마입니다. 하지만 더 끔찍한 건 이 살인마는 자신이 저지른 죄에 대해서 다 받지 못하고 무책임하게 목숨을 끊는 악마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에게 전달한 내용, 수요일마다 진행하는 오컬트 스토리에 저는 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몸통이랑 머리랑 팔다리가 따로였던 거. 아, 이거 뭐 토막살인이네? 아니에요. 얘가 얼마만큼 또라이였냐면 시신을 그대로 집에 두고요. 시신이 백골화가 되면은 그걸 그리고 가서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시신이 부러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쾌락을 느끼는 것 같아요. 자기 스스로 나름대로는. 근데 정말 말도 안 되는 행위를 한 거거든요. 이 내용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이게 유튜브는 분명히 연령 제한이 걸릴 거기 때문에 내용 자체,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아프리카에서 뒷이야기로 조금씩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영상 자체도 굉장히 끔찍하고 왜 그랬을지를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얘기를 들어봤었어야 돼요. 아무리 마약사범이라서 마약에 취해서 이런 행동을 했다고 해도 정말 이 정도까지 행동을 할 수는 없거든요. 너무 끔찍하게 한 거예요. 물론 냄새에 대한 부분이 날 수는 있는데 이제 지하실에서 모든 걸 했기 때문에 뭐 날 수는 있었겠죠. 어쨌든 뭐 지하실에서 이제 모든 일을 처리를 한 거니까. 근데 이런 내용들을 살펴보면은 뭔가 좀 이렇게 되게 말없이 떠난 게, 말없이 죽었잖아요, 그냥 얘가. 근데 이게 정말 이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자기가 범행을 저지른 부분에 대해서 자기가 살 수 없다는 것도 알았을 것 같기는 한데, 알긴 한 거, 어떻게 살아남아요? 저거 다 걸리면 저기 가만 안 둘 텐데. 근데 그게 중요했던 게 아니라 자신의 범죄가 안 들킬 줄 알았는데 들켜서. 그러니까 뭐였냐면 자기는 아닐 줄 알았지. 그러니까 자기가 다 감췄고 일부러 자기 자필로도 안 쓰고 뭐 지문도 안 남겼고 프린팅해서 메일로 보냈고 이랬으니까 안 걸릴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이게 예상과 다르게 걸려버린 거예요. 자기가 자기는 어떻게 걸렸는지도 원래 몰랐다고 해요. 근데 그 수사 과정에서 얘기를 해준 거죠. 네가 보낸 그 지도 그걸로 너 잡은 거라고 얘기를 해줬을 때 되게 이렇게 웃는 표정? 그러니까 웃었다라는 표현을 하거든요. 그 수사관이. 그러니까 자기가 완벽한 범죄를 저지르고 경찰과 이 시신들, 그러니까 피해자들을 controlling을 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그게 당해서 너무 분한 느낌에서 자살을 한 건지 모르겠지만 그 커뮤니티에서 보면은 그런 얘기가 되게 많아요. 저거 아마 뭐 분해서 죽은 거라고. 그러니까 자기가 완벽한 걸 했는데 이게 피해자한테 미안하거나 아니면 자기에 대한 자책감 때문에 자기가 자살한 게 아니라 너무 분해서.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 너희는 끝까지 알 수도 없어. 그러니까 너희는 절대로 내가 저지른 걸 다 알 수는 없어 라는 표현을 자기가 목숨을 끊은 게 아닌가라는 얘기를 해요. 근데 정말 그 정도까지라면 이건 너무 끔찍한 악마거든요. 이 정도까지라면. 그래서 이 사건이 인터넷으로 잡은 연쇄살인마라고 되게 유명해요. 그러니까 인터넷을 통해서 잡은 연쇄살인마예요. 그러니까 어떠한 데이터도 없었는데 딱 그거, 지도에 대한 그걸로 해가지고 잡았던 처음의 사건, 최초의 사건이었거든요. 연쇄살인마를 이걸로 잡았던. 왜냐면 미국이 너무 땅덩어리가 크니까 도망가 버리면 잡지를 못하니까. 근데 이렇게 해서 잡았던 최초의 사건이라고 하고요. 인터넷을 이용해서 연쇄살인을 저지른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도 많이 봤을 거고 요즘에도 많잖아요. 요즘에도 뭐 제가 몇 번 진행했던 데이트 앱을 이용해서 연쇄살인을 저지른 사람도 있었고, 근데 이 사람은 역으로 그것 때문에 잡힌 일이었던 거죠. 네, 그래서 여러분에게 그 내용 이제 전달해드리고자 찍어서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